안녕하세요. 오늘의 책은 뉴노멀 시대를 위한 비즈니스 생존 키워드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이 책을 읽고서 밑줄친 부분들을 중점으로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목차는 일시정지를 하셔서 더 자세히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ZOOM은 비대면 환경에 선제적으로 대응함으로써 놀랄만한 성과를 거뒀다. 2019년 3월 나스닥에 최초 상장된 이후 2020년 1월까지 주가는 60달러 초반에 머물렀지만 2020년 10월 19일 기준으로 573달러까지 올랐다. 10개월 만에 주가가 거의 10배 증가한 것이다. 운동선수들이 시합에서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즉 시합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자신들이 달리고 시합할 경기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미리 파악하고 있어야 한다. 현실의 뉴노멀을 이해한다는 것은 시합에 나가기 전에 경기장의 모습을 살펴보고 경기장이 자신에게 유리한지 또는 문제점이 없는지를 살펴보는 것과 같다. 비대면은 단순히 얼굴을 마주하지 않는다라는 표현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비대면은 우리들의 일상생활과 비즈니스에서 시간과 공간이 갖고 있는 의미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다. 더 이상 시간과 공간에 얽매일 필요가 없어진 것이다. 하지만 우리가 절대로 잊으면 안 되는 점은 비대면 상황에서도 상호 연결성은 더욱 강화돼야 한다는 것이다. 즉 비대면 연결이 향후 가장 중요한 개념이 될 것이다. 이제부터는 무경계의 경쟁이다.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를 둘러싼 경계선들은 하나씩 무너져 내렸다. 거리, 시차, 산업별 진입장벽 등은 더 이상 예전과 같은 강력한 힘을 갖지 못한다. 무엇보다 비대면 활동으로 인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완전히 무너졌다. 동일 산업 내 경쟁뿐 아니라 서로 다른 업종 간의 경쟁 역시 치열해지고 있다. 피트니스 클럽은 같은 동네에 위치한 또 다른 피트니스 클럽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집에서도 격렬한 운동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지위프트와 같은 IT 기반의 모바일 애플리케이션과 경쟁해야 한다. 언제 어디서 새로운 경쟁자가 나타날지 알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이다. 유튜브도 적이죠. 요즘 홈트 많이 하죠. 뉴노멀, 경제, 사회, 문화, 일상생활 등에서 예상하지 못한 거대한 변화를 겪은 후 기존과는 전혀 다른 방식이 일상화되는 현상. 뉴노멀은 새롭다와 정상, 일상, 보통의 의미가 합쳐진 표현으로 이제부터 과거와는 명확하게 달라진 새로운 일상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물은 배를 띄울 수도 있고 배를 뒤엎을 수도 있다는 말처럼 뉴노멀은 기업과 비즈니스를 성장시킬 수도 있고 한순간에 잘나가는 기업과 비즈니스를 망하게 할 수도 있다. 현재 뉴노멀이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모른 채 비즈니스를 한다는 것은 목적지 없이 집을 나와 10년 전에 한번 업데이트한 내비게이션만 믿고 운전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같은 장소에 동시에 있지 않지만 얼굴을 보고 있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내는 것이 바로 비대면 트렌드의 핵심인 것이다.
지금까지 늘 이렇게 해왔어. 우리가 해오는 방식만이 최선이야. 이러한 업무 노하우는 우리만이 알고 있지. 지금까지 우리가 쌓아온 자산들이 우리를 지켜줄 거야. 등과 같은 생각들이 무경계의 시대의 가장 위험한 생각이자 함정이다. 소비자는 절대적이다. 만들어 놓은 제품과 준비한 서비스를 구입하는 소비자가 없다면 아무리 좋은 제품과 서비스도 의미가 없다. 마케팅에서 커뮤니케이션 또는 광고라고 불리는 활동은 매우 중요하다. 아무리 좋은 제품과 서비스를 갖고 있더라도 소비자들이 알지 못한다면 아무 의미가 없다. 이제는 제품과 서비스를 계획할 때부터 이커머스 판매를 무조건 고려해야 한다. 소수의 명품 브랜드 또는 매장 내 체험이 꼭 필요한 제품이 아니라면 이커머스에 적합한 가격과 디자인 그리고 마케팅 방식을 고려해야 한다. 이제 이커머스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됐다. 이커머스는 이제 온라인상에서 제품을 파는 거죠. 최근에는 욜로족과 정반대되는 성향의 파이어족이 등장했다. 파이어족은 Financial Independence Retire Early의 약자로 경제적으로 빨리 독립해 현재 하고 있는 일에서 일찍 은퇴하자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 말한다. 이들은 월급 또는 소득의 60% 정도를 저축하거나 재테크에 다시 투자하면서 악착같이 돈을 모으고 있다. 불필요한 낭비는 전혀 없고 오히려 기본적 소비 지출마저 최소화하면서 30대 또는 40대 초에 은퇴할 돈을 모으고 있다. 이제 내가 고를 수 있는 제품의 한계는 매장의 사이즈가 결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온라인 쇼핑몰 검색에 쓸 수 있는 시간이 결정해준다. 특히 뉴노멀에서는 연령과 세대에 상관없이 많은 사람이 온라인 쇼핑을 하기 때문에 제품의 개인화 트렌드는 더욱 강화될 것이다. 일본은 전 세계에서 가장 보수적인 문화를 갖고 있다. 21세기인 지금도 일본에서는 팩스가 중요한 연락수단인 점을 보면 알 수 있다. 하지만 일본인 중 신용카드를 보유한 약 1,000만 명의 신용카드 사용 내역을 분석한 결과 60세 이상 연령층의 온라인 구매 빈도가 다른 연령층 대비 가장 높게 나타났다. OECD 리포트는 고연령층이 이커머스를 적극 이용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은 이커머스가 이제는 또 하나의 일상생활로 자리 잡았다는 것을 나타낸다라고 설명한다. 아마존은 온라인 서점으로 이커머스를 시작했지만 지금은 누구나 아는 것처럼 세상에서 제일 큰 온라인 시장 매장으로 성장했다. 아마존은 한국에서 만든 농업용 호미에서부터 패션, 가전, 자동차 용품 등 거의 모든 제품을 판매하고 있다. 심지어 인공지능은 상장 기업들의 실적 발표 내용을 듣고 발표한 실적을 얼마나 믿을 수 있는지도 판단하고 있다. 실적 발표 후에 이어지는 질의응답 내용도 인공지능이 분석하는데 기업의 담당자가 대답하는 내용과 표현, 어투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발표 내용에 거짓이 있는지, 감춰진 메시지가 있는지, 투자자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이 있는지 파악한다.
스타벅스는 현재 약 8만 7천 개 이상의 음료를 제조할 수 있는 음료 레시피를 갖고 있지만 판매 및 소비자 반응 데이터를 통해 검증된 제품들만 최종 메뉴로 선정된다. 유연한 문화는 모든 것이 변화할 수 있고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다. 제일 좋은 것은 유연하게 생각하고 신속하게 행동하는 것이다. 위기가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위기는 사전에 여러 차례 징조를 보임. 사무실에서 영어를 한 번도 사용할 일이 없는 직원에게까지 토익이나 기타 영어 성적을 요구하는 일은 없어져야 한다. 뉴노멀 시대에서는 스스로가 독자 생존해야 한다. 독자 생존의 가장 기본은 바로 자신만의 뚜렷한 역량을 갖는 것이고 이를 위해서는 체계적인 경력 관리가 필요하다. 자신이 가장 자신 있는 분야라도 꾸준히 새로운 트렌드와 지식을 익혀야 한다. 조금이라도 나의 비즈니스와 연관되는 분야가 있다면 절대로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된다. 비록 한 가지 경력만을 쌓아왔더라도 언제 자신의 경력이 단절될지 모른다. 그만큼 지금의 환경 변화는 예측하기 어렵다. 개인은 자신만의 경력을 관리하면서 이중적인 태도를 지닐 필요가 있다. 직장에서 일을 할 때는 정말 직장에 뼈를 묻을 자세와 열정으로 일하면서 회사 내에서 자신만의 커리어 패스를 구축해야만 한다. 자신만의 개인 시간을 보낼 때는 항상 언제든 떠날 수 있고 언제든지 회사가 나를 내보낼 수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야 한다. 직장 밖에서 새로운 경력을 시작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또 다른 경력 관리 계획을 세우고 실천해야 한다. 만약 하루하루 업무를 하면서 지겹다, 지루하다는 생각이 든다면 뒤를 돌아봐야 한다. 디지털 기반의 자동화가 이미 업무를 시작하려고 준비하고 있을 것이다. 업무 하나하나를 끝낼 때마다 이번에도 뭔가를 배운 것 같아. 나의 결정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두렵다 라는 생각이 든다면 앞으로 한동안은 디지털과 자동화를 두려워할 필요는 없을 것이다. 디지털 기술과 경쟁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어떤 신기술이 자신의 업무 영역에서 떠오르는지를 항상 주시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의도적으로 디지털 기술에 대한 면역력을 길러야 한다. 새로운 디지털 기술이 있다면 적어도 한 번이라도 사용해보려는 열린 자세를 갖고 있어야 한다. 따라서 디지털 기술은 평생 즐긴다는 마음을 갖고 접근하는 것이 더 맞을 것이다. 네, 제가 준비한 리뷰 여기까지입니다. 이 책이 나에게 도움이 되겠다 생각되시면 가능하면 구매를 하셔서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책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